든든하게 배를 채우고 새롭게 시작한 괴산 여행. 이번엔 꽃과 나무가 반기는 곳으로 향했습니다.
진짜 여기저기 다 푸르구나. 너무 이쁘다. 우와, 완전 동화 같은 그림책 배경. 우와.
이곳은 괴산 1호 민간 정원으로 불리는 정원형 체험농장인데요. 여러 가지 식물과 다양한 자연 소재를 활용해 꾸며진 그런 곳이에요.
너무 신기합니다. 딱 봤을 때 집인지 공원인지 동화 속에 들어온 느낌?
네. 저희 집이기도 하면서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기도 하고 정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의 힐링과 치유와 이런 거를 다 느낄 수 있는 그런 <laughs> 공간으로 만드는 게 저희 15년 동안 만들었습니다.
아, 네. 와,
부부가 직접 심은 식물들로 조성된 대규모의 민간 정원.
와, 진짜 다양하다.
형형색색의 꽃과 나무들로 채워진 드넓은 정원은 그저 둘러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곳입니다.
이 꽃을 볼 줄 아는 여유가 있었네, 마음에. 모르고 살았어. 여기 오니까 그게 열렸어요, 마음의 문이. 만약에 여기에 한 종류의 꽃이 쫙 있었다면 아, 그냥 가든처럼 이쁘게 딱 정원을 갖고 놓으셨네 할 텐데 보는 재미가 장난이 아니에요. 정말 가지각색의 꽃들과 품종들이 지금 이거 봐. 나무 사이 이런 흑빛의 꽃과 노란 꽃, 여기 안에도 벌써 다양한 요 재미가 쏠쏠합니다, 지금. 야.
여유롭게 꽃밭 산책을 하다 보면 이국적인 풍경에 건물을 마주하게 되는데요.
우와, 그 헨젤과 그레텔에 나오는 그런 집 같다, 과자집.
동화에서나 만나본 듯한 이 집은 사실 체험장이에요.
들어오셔서 우리 식물 이야기 좀 한번 해보실까요?
아, 식물 이야기요?
네네.
오.
요즘 환경이 별로 안 좋잖아요.
맞아요.
저희는 사용하는 게 자연 분해되는 테이크아웃 컵을 이용을 하고 있어요.
아,
그래서 이제 물을 주면은 이 수분이 뿌리로 들어가서 줄기를 타고 잎에서 발사.
맞죠? 네. 그죠.
그래서 그 안에서 이제 다시 땅으로 내려오고 이렇게 해서 수증기가 돌고 해서 우리 지구도 마찬가지예요.
하면 다시 또, 네. 와, 정말요.
네네. 이렇게, 네네네.
하나의 작은 지구를 만드는 거네요.
그렇게 살아가는 아이들이에요.
단순한 체험 그 이상의 배움이 있는 원예 치유 프로그램, 그 종류도 다양하다고 합니다.
되게 간단하거든요.
네.
맨 밑에 바닥에 이 굵은 모래로 10숟가락을 넣어주세요.
하나. 하나.
기초부터 차근차근 저도 열심히 만들어봤는데요. 생각보다 되게 쉽더라고요.
그러면 하나가 이제 정원에도 그 식물만 심어져 있는 것보다 그 소품이 하나가 들어가니까 더 예쁘죠.
진짜 유니크한 나만의 정원이 탄생했네요.
네, 네, 네.
오.
작은 유리볼 속에 내가 직접 만든 나만의 세상이 펼쳐졌습니다. 이건 세상에 단 하나뿐이라고요.
와, 우리 아내가, 제 아내가 이런 정원을 너무 갖고 싶어해요.
네. 네.
근데 제가 여건이 안 되지 않습니까?
네, 네.
근데 이 정도는 제가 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훌륭하십니다.
아, 그래서 미니 정원이라도 선물할 수 있는 좋은 남편이 되고 싶다면 이곳으로 오세요.
놀면서 쉬어갈 수 있는 정원형 체험농장. 이곳엔 만들기 체험장뿐 아니라 작은 카페도 마련돼 있으니까요. 탁 트인 풍경 속에서 잃어버린 여유를 되찾고 싶은 분들은 꼭 한번 와보세요. 곳곳에 숨어있는 자연 명소가 넘쳐나는 괴산. 이곳 문광저수지는 가을철 사진 명소로 사랑받는 hot place 중에 hot place. 노란 빛으로 물든 은행나무 길과 새벽이면 피어나는 몽환적인 분위기의 물안개까지 가을의 정취를 느끼기에 딱 좋은 곳이랍니다.